찬양대 그리고 앙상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설 연휴가 시작이 됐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고향으로 떠난 분들도 계시겠고 예배를 마친 뒤에 고향 귀향길로 오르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차가 막혀서 고생스러운 길이 될 것을 뻔히 알면서도 떠나는 고향길입니다. 그렇게 가시는 고향에 무엇이 여러분을 그렇게 설레게 하시는지요? 다른 무엇보다도 거기서 만나게 될 가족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가족이라고 하는 이름 밑에는 그렇게 낭만적인 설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명절 증후군이라는 우리 특유의 병적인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명절 증후군은 귀향 과정의 어려움과 음식 장만 같은 가사노동의 어려움도 있지만 가족과의 만남 자체가 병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심지어 가족이라 할지라도 함께 사는 삶, 함께하는 삶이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존적인 어려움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지요. 운명적으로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함께 살아가야 하는 그 누군가가 그에게 힘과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거꾸로 부담이 되기도 하고 짐이 되기도 합니다. 힘이 되고 위로가 되면 천국이지요. 그러나 거꾸로 부담이 되고 짐이 되면 그의 삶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진정한 믿음의 힘이란 뭐겠습니까? 한마디로 지옥이 될 수 있는 삶을 천국으로 만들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믿음을 구체적인 삶으로 연결해주는 중심에는 예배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여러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일 예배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올해 우리 교회표 다시 처음으로에 담긴 정신 때문이기도 하다. 그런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미친 듯 불어대는 세속의 바람을 맞설 수 있는 것이 안식일 정신이고, 그 안식일 정신을 실제로 구현하는 것이 주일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순서를 통해서 그 예배의 주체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은혜와 그 은혜 앞에서 예배드리는 인간이 감당하는 그런 순서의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이 예배 시리즈 설교의 마지막 시간인 오늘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우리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우리가 드리는 예배 이렇게 정한 겁니다. 예배는 우리, 즉 공동체가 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이유가 됩니다. 요즘은 대부분의 집집마다 케이블 텔레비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기독교 텔레비 틀어놓으면 24시간 내내 혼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니 좋음 좋습니까?
여러분, 시간 들여서 예배당에 나와 앉아있지 않아도 거실 소파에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그 유명하다는 목사님들 말씀을 골라가며 들으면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굳이 이 자리까지 나와서 드리는 예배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가 싶은 그런 마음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그래야만 됩니다. 몇 가지 중요한 이유를 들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이 진정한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바로 이 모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을 우리는 교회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예배는 홀로가 아니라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여야 됩니다. 그 교회는 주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앞에 18절 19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이 놀라운 역사가 교회에 나타난다는 겁니다. 왜 꼭 그래야만 되겠습니까? 성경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장황한 이름으로 소개하시는 장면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렇게 소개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자기도 하나님 믿고 있다 그런 분 만나게 됩니다. 그런 분은 되물으실 겁니다. 아니, 세상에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믿는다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 혹은 무당이 섬기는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떻게 다른 겁니까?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믿는 하나님과 내 옆자리에 있는 김 집사님이 믿는 하나님 같은 분입니까? 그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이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은 보이는 세계를 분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저 하나님 이런 호칭만 가지고는 그 내용이 어떤지 확인하기 어려워 혼란스럽습니다. 호칭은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부르는데 전혀 다른 존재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런 혼란을 방지해 주는 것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그렇게 내용이 정리된 것을 선언하는 거죠. 지난 주간에 예배 시간에 드리는 신앙 고백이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우리는 예배 시간에 그 신앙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 사도신경의 시작은 그래서 내가 믿사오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베리라고 하는 신학자가 바른 질문을 물으며 이런 자기의 저서에서 사도신경의 헬라말 원형은 내가 믿사오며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믿사오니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기 식대로의 믿음을 믿음이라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믿어온 공동체의 믿음을 내가 그대로 받아들여서 믿는 겁니다. 그것이 세례고 그것이 입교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구든지 세례를 통해서만 교회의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세례를 받을 때 반드시 교회 공동체의 믿음을 자기의 믿음으로 받아들이겠느냐고 묻고 또 고백을 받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것은 교회 역사 이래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만고불변의 원칙입니다. 또 감리교인으로 받아들일 때도 입교식을 하면서 감리교회가 고백하는 믿음의 내용을 소개하고 그 스스로 이 고백을 자기의 고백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느냐 하는 것을 묻게 되지요. 거기에 그가 아멘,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에 세례를 베푼 것이고 입교를 허락한 겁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는 그런 공동의 고백을 드린 사람들이 이룬 공동체의 예배입니다. 우리는 같은 고백을 드림으로 같은 하나님을 믿게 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백 때문에 우리의 교회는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공동체가 된 겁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이런 교회 공동체의 신비에 눈을 뜨게 되면 내 옆에 이웃이 전과 다르게 보이게 됩니다. 내 옆자리 이웃은 그냥 다른 사람 누구 중 하나가 아닙니다. 그는 부족하기 짝이 없는 나를 이 놀라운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한 그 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뿐입니까? 이 예배에서 고백하는 믿음의 내용이 뭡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허물 많은 나를 위해 당신의 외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다는 것 아닙니까? 그 놀라운 사랑, 그 놀라운 은혜는 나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비록 내 눈에는 허물과 결점이 보이는 내 옆자리에 이웃이지만 그를 위해서도 그런 사랑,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내 믿음의 고백이 진실한 것이라면 반드시 이 사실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될 겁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를 하셨는데 어떻게 내가 그의 허물과 결점을 붙들고 늘어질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를 존귀히 여기고 사랑해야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와 함께 우리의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깨달음 속에 드리는 예배라야 진정한 예배입니다. 이런 예배의 정신 때문에 예배의 순서 중에 중요한 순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광고입니다. 광고라고 하는 말은 문자 그대로는 널리 알린다, 그런 뜻이지요. 그런데 요즘은 이 말이 지나치게 상업주의적인 말로 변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주보에는 광고라는 말 대신에 소식과 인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소식들을 알려드리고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죠. 개중에 어떤 분들은 아니 왜 예배의 순서 가운데 이런 인간적인 순서가 들어가야 되느냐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심지어는 거룩하게 드리는 본 예배 순서에서는 아예 이 순서를 빼고 축도로 예배를 마친 뒤에 이 순서를 넣자, 그런 분들까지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전에 이 순서가 중요한 예배의 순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공동체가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순서는 의례적으로 지나가는 순서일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순서가 되는 겁니다. 이 순서를 통해서 교회의 모두는 따로따로 모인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의 일원이 됩니다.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가족이 됩니다. 인생의 삶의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의 소식은 그의 일만으로 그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곧 나의 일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고 있던 어제 새벽에 한 권사님께서 카톡으로 이제 한 문장이 기록된 그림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거기 기록된 문장의 내용이 이런 겁니다. 그대였나요? 늘 나를 위해 기도해 주던 사람이. 제가 설교 준비하다가 카톡 그래서 봤더니 그거예요. 제가 즉각 답장을 보내드렸지요. 아멘, 저였습니다. 그리고 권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도 그런 교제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권사님과 저 사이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모두들의 만남이 이런 만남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예배가 이루어지게 되면 일어나게 되는 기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의 범위가 놀랍게 확장되고 그 예배의 시선이 확장되는 기적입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기적이기도 합니다. 어떤 거겠습니까? 공동체의 범위가 온 세계의 모든 이들에게로 확장되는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가 폐쇄적인 공동체의 예배가 되는 거 원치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소개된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그 세상, 어떤 세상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만의 세상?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의 세상입니까? 당연히 아닙니다. 그 세상은 죄와 허물로 가득 찬 세상입니다. 사랑할 이유도 사랑받을 만한 이유도 없어 보이는 그런 세상입니다. 지은 죄 때문에 죽어 마땅한 죄인들의 세상이요, 아니 이미 영적으로는 죽어 있는 죄인들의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사랑하신 겁니다. 그 사랑 때문에 당신의 외아들을 이 땅 위에 내려보내셔서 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당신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당신의 그런 마음, 당신의 그런 사랑을 안고 세상을 끌어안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주 오래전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그런 당신의 마음을 분명히 전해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이 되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참 의미심장합니다. 그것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이 소원을 마음에 품어서 자기의 소원으로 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성경 느헤미야서의 한 부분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반쪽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된 것이 주전 587년입니다. 이때를 전후해서 많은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지요. 그러다가 바벨론이 바사에게 멸망당하게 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백성들이 막상 돌아와 보니까 예루살렘은 성벽이 다 무너진 황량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느헤미야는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을 가까이에서 모시던 고위직 관원이었는데 처참한 예루살렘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마음의 아픔을 이기지 못한 그는 결국 안정된 삶을 내려놓고 42,360명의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친히 귀환하게 됐습니다. 돌아온 그는 백성들을 독려해서 온갖 방해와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국 예루살렘 성벽을 수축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단지 외적인 성벽의 수축만이 아니었습니다. 내면의 믿음의 성벽을 수축하는 것이 그의 진정한 목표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성벽 수축을 완공하고 난 뒤에 온 백성들을 수문 앞 광장에 모이게 하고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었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 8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중에서도 말씀을 들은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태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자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타이릅니다. 슬퍼하며 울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10절 말씀을 유심히 보세요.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 날이 우리 주의 성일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진정한 예배 공동체에는 나눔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단지 살진 것, 단 것 같은 먹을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삶의 나눔, 사랑의 나눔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예배 시간과 장소 안에서만 이루어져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배 시간을 마친 뒤에 일상생활에서까지 그 나눔이 이어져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예배란, 진정한 예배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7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드려야 할 화목제의 규정이 실려 있습니다. 거기 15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화목제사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교제를 회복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이 제사의 제물은 소나 양 혹은 염소였는데 제물 중에 일부는 단에서 불사르게 했고 일부는 제사장의 몫으로 드렸지만 대부분은 이웃들과 나누어 먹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물로 드린 고기를 나누어 먹을 때 그 고기를 제사 드린 당일에 다 먹고 이튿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겁니다. 특별한 경우에는 조건에 따라 그 다음 날까지는 받아들여졌지만 그래도 이틀을 넘기지는 말아야 했습니다. 만약 사흘째 되는 날에도 남은 것이 있어서 그 고기를 먹게 되면 하나님이 그 제사 기쁘게 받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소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고기의 거의 대부분을 당일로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아무리 적게 잡아도 300, 400명이 한꺼번에 그 고기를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자기 마음에 맞는 아주 가까운 이웃들만 불러 모아서 먹을 수 없습니다. 그야말로 어느 누구나 다 오라고 해서 나누어 먹어야 되는 겁니다. 주면서 생색을 낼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와서 먹어준 그 사람 때문에 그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다고 그랬으니까 오히려 거꾸로 와줘서 고맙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드리는, 아니 드려야 할 예배의 정신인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2011년 1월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달 23일부터 26일까지 저는 안양지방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지방에서 주최한 집회니까 아침, 저녁, 점심, 저녁 끼니 때마다 지방 내 각 교회가 돌아가며 당번을 정해서 강사 접대를 잘 해주었습니다. 매 끼니를 배부르게 잘 먹어야 되니까 계속 배가 더부룩한 상태로 지냈지요. 그리고 돌아와서 며칠 뒤에 맞이한 그 주 토요일 29일입니다. 신문과 방송 뉴스마다 최고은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도하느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 사람은 1979년생으로 한국예술종합학교를 졸업한 촉망받는 시나리오 작가였는데 29일 날 극심한 가난 속에서 갑상선 항진증 췌장염을 앓다가 사체로 월세로 살던 자기 집에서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사인에 대해서 분분한 얘기가 있기는 했지만 굶어 죽었다, 그런 얘기가 돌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살던 방이 하필이면 안양이었습니다.
우리가 배가 불러서 걱정이라고 하던 그 시간에 같은 지역에서, 아니 저희 딸아이와 비슷한 나이의 한 청년이 굶어 죽어가고 있던 겁니다. 도대체 우리가 지금 무슨 짓을 하면서 살고 있는 걸까요? 생각해 보면, 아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었습니까? 또 설마 그런 사정을 알았다면 외면이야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청년 주변에 숱하게 널려 있는 것이 교회 종탑의 십자가고 문에 교패를 단 교인들의 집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왜 그런 상황에서 죽어가고 있으면서도 이 청년은 그 숱한 교회, 그 숱한 성도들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 교회나 성도들을 자기가 도움을 요청할 만한 대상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 아닙니까? 이 사실이 가슴이 아파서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적인 무력함이 아파서입니다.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 눈물이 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 있기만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아픔을 안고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할 수 있는 작은 무엇이라도 하면서 살아야 한다. 그런 마음을 품고 또 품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지난 주간 교회와 성도들은 큰 곤혹스러움을 만나게 됐습니다. 여중생이었던 딸을 빗자루로 폭행해서 죽게 만들고 그 사체를 집안에 11달간이나 방치한 비정한 아버지가 목사였고 신학교 교수였다는 겁니다. 무슨 말로 이 사건을 변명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시대에는 주일 예배만이 세상을 이길 힘을 준다, 그렇게 여러 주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 주제의 마지막 시간이 되기 직전에 이런 일이 터진 겁니다. 범인이 목사 부부라니까 할 말을 잃게 됐습니다. 정말 주일 예배를 드리면 세상의 바람을 이길 힘을 얻는 게 맞습니까? 그런데 텔레비전 뉴스를 들으니까 독일의 베델 신학교, 빌레펠트, 데트몰트 익숙한 이름들이 연이어서 들려왔습니다. 제가 살았던 지역과 가까운 곳들이어서 이게 남의 일처럼 들리지만 않았습니다. 그리고 뉴스에 그 가족이 살던 집이 떴습니다. 초라한 2층 주택인데 여러 가구가 살던 집에 지금은 그 가정 하나만 산다고 그랬습니다. 상황이 어렴풋이 느껴졌습니다. 전처는 유방암으로 세상 떠나고 독일에서 박사 학위는 받고 왔지만 정식 임용을 받지 못한 허울 좋은 교수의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아이들은 커가는 상황에서 하루하루 사는 것조차 지겨운 상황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제가 무슨 지금 소설 쓰고 있는 겁니까? 보나마나 뻔한 상황 아닙니까?
그렇다고 치더라도 그들이 저지른 일은 결단코 정당화될 수도 없고 변명의 여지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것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의 현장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옵니다. 그냥저냥 드리는 예배는 이 시대의 이 바람 이겨낼 힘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그래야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드리는 매주일의 예배마다 이런 역사가 나타나서 미친 듯한 세상의 바람을 이겨내고 세상의 희망으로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은 지금 맨정신으로는 뉴스 한 번도 제대로 보지 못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바람 앞에 저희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바람이 거셀수록 더욱더 믿음의 능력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오니 이런 세상 한복판에서도 이웃을 향해 눈 돌릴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예배를 예배되게 하시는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예배를 통해 허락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교회의 비밀을 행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 되게 하셔서 공동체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은혜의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